네패스아크. 얘는 내려오고 있는데요? 얘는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있잖아 지금. 야, 정말 모양이 정말 악질이다. 네패스아크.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건 에이비씨 다 놨으면 월요 캔들부터 한번 볼 수가 있겠고요. 얼마나 볼까요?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요? 이십평선 뚫어야 되겠는데 이걸 에이비씨로 보면 쌍바닥 여기 돌파해야 되고 오일선 타는지 한번 보십시오. 주봉상 이 크기를 쌍바닥으로 본다면 여기를 넘어야 될 것 같고 일봉 한번 볼까요? 백이십 선 넘어야 되겠다. 이것도 에이비씨라 보고 이거를 야, 이게 픽밥 될 수도 있잖아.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면 여기 돌파할 때 타점이고 그냥 그대로 가면 눌러서 이렇게 가야 되고 눌러서 저항받고 이렇게 뚫는지 포인트를 볼까요? 다시 여기 돌파할 때 타점으로 이렇게 볼까요? 여기 앞에 에이비씨 있으니까 한 번 더 쌍바닥 찍고 가는 게 좀 더 이쁜 것 같은데 그냥 갈 수도 있으니까 붙여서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여기를 뚫을 타이밍으로 들어갔다가 깨면 나오시던지요. 그러면 회복해주면은 월봉상 오일선 타는 거잖아. 이렇게 찍으면 넘고 지지한 거지. 넘고 지지받으면 여기 돌파할 때 타점이잖아. 그래요. 여기 돌파하고 지지받는 포인트까지 볼게요. 그러면 뭐 진짜 최저점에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네패스 연봉으로 보면은 이별 떴잖아. 에이비씨잖아 이거. 월봉 삼각수렴에 슈팅까지 했잖아. 아, 여기가 이렇게 된 숄더라고요? 여기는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. 여기를 뭐 넘어야지 뭔가 나올 것 같은데. 여기서는 단기적으로 에이비씨 나왔으니까 에이비씨 나왔으니까 쌍바닥에서 여기 돌파할 때 타점이었겠고 기대치는 다시 뭐 이렇게 붙여놓고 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한번 갈 수가 있겠는데요. 전고점까지 이렇게 한번 붙여놓는 거 기대해보고 다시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하는 거 그렇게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 네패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일 선 붙는 이렇게 된 숄더고 에코프로 비엠이잖아. 거꾸로 하면 반등이 여기까지 나올 거 아니야. 이런 식으로 타고 간다 보고 여기까지 기대는 해봅시다.